메추리 라이브를 안 하면서 내가 계속 중간중간 라이브 계속 터치는 이유가 이런 거야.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되다 보면 나중에는 좀 그래도 전에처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하고 있는 거거든. 근데 지금 영상은 올라가고 있어요. 근데 쇼츠 영상이나 이런 것들은 올리면 바로 이제 쇼츠 피드에 올라탄단 말이야. 그러면은 얘네가 다 뺀 건 아니야. 근데 라이브 부분에 대해서만 다 빠졌어. 그러니까 그 부분이 너무 힘든 거지. 그러니까 라이브에서 몇 명이 돼야 노출을 시켜주는지를 모르겠어요. 그냥 내가 봤을 때 20명이 아직 안 됐어. 분명히. 근데 쇼츠도 보면 20명인가 30명이 돼야 그때부터 노출이 시작되더라고. 처음에 안 됐을 때. 그러니까는 아마 라이브도 내가 봤을 때는 한 30명 정도가 터졌을 때 그 이후부터 라이브로 그냥 터쳐주지 않을까 싶어. 아, 좀, 한 일주일이나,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1000명 만들고 나서 1, 2주 정도 있다가 이벤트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. 내가 뻘짓 안 하면. 그렇지 않을까? 아니, 주는 거는 주는 건데, 내가, 그러니까는 그냥 형평성이 맞게 주고 싶은 거지. 솔직히. 아, 주는 건 준다고는 했으니까 주는 건데. 그냥 요번에 괜찮으면은 뭐 1,500명이나 2,000명쯤 됐을 때 메추리알 이렇게 까는 가위 있잖아. 그 가위도 내가 사가지고 그 선물로 줄 판인데. 아니, 계속 사가지고 줄라 그러는데 이게 이렇게 되니까 짜증나는 거야. 나 그것도 알아보고 있거든. 내가 그 메추리알 신나게 이게 잘 까진다고 하는 그 가위 있잖아요. 가위도 한 2, 30개 정도 살까 생각 중이야. 그래서 한 1,500이나 2,000명 됐을 때 또 그때 이벤트 또 하려고. 메추리알 소비만 된다면 내가 뭘 못하겠어.
엄마 간척해봐. 어떻게 가 말로 어떻게
그러니까 일단은 우리 월드푸드님도 아는 사람한테 좀 얘기 좀 해서, 어? 이게 내가 보기에는 내 라이브를 할 때 30명만 되면 터지는 것 같은데 30명이 안 되나 봐. 근데 아니 그 1000명이 다 되는데 왜 아무도 내 방송에 안 들어올까? 아니 그렇게 안 와? 나 이해가 안 돼.
제발 하지 마라 진짜.
아, 나 진짜 속 터져.
거기 핸드폰 하지 마. 아빠 이제 5분의 1 남았어.
자, 원래 같았으면 지금쯤 이렇게 술 먹었잖아? 그러면 지금 난리 나서 이상한 사람도 겁나 들어왔을 거야. 그러니까 메추리를 하는 사람은 나밖에 없긴 하죠.
아빠 손은 어떻게
그러니까는 그때 이후였으면 1100명이 뭐야 훨씬 더 많았겠지. 지금 원래 저번 주 주말에 1000명이 넘었어야 되는 게 맞아. 정상적이었으면. 그러니까 저번 주 일요일에 1000명이 넘었어야 되고 지금쯤이었으면 1200, 1300 갔었어야 돼. 우리 혜령님은 그냥 내가 줄 거야. 내 선물이야.
아니, 웃기게 해보라고.
아니 가위를 줄 거야, 가위.
아니, 그냥 아픈 거잖아.
<laughs> 매출이 열심히 까먹으라고 가위 줘야겠다.
웃기게. <laughs> 누나, 엄마 또 펑크했어.
우리 근데 혜령님은 메추리알 싫어하나 봐.
왜? 아니야. 아니, 엄마 빨리 웃기게 해봐.
야, 맥주 먹으니까 화장실만 가고 싶네.
아니, 빨리 웃기게.
야, 또 놀아 여기. 아, 맥주 먹으니까 계속 화장실만 가는데? 야, 너 나랑 가자. 민준아, 화장실 가자.
왜 가야 돼?
어, 가야 돼.
왜?
남자니까.
안녕하세요.